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주린이가 알고 싶은 최다 질문 탑 칠십칠. 네, 오늘은 열여덟 번째로 여러분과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열여덟 번째는요. 옵션이 너무 어렵던데 어떤 거래를 말하는 걸까요? 어, 옵션이라는 말은 권리를 이야기합니다. 앞에서 우리 선물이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선물이라는 것은 뭔가를 하는 데 있어서 음, 선물은 어, 약속이라고 이야기를 했죠. 반드시 지켜야 하는 약속인데 어, 옵션이라는 것은 권리입니다. 이 권리는 어, 행사하기 싫으면 권리를 행사하지 않아도 된다고 합니다. 그렇지만 그 포기에 따른 어, 손실은 본인이 감수해야 한다고 합니다. 이 옵션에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콜 옵션과 풋 옵션이 있습니다. 어, 콜 옵션과 풋 옵션이 있는데요. 콜 옵션은 어떤 자산이 미래의 어느 시점에서 가격이 상승하더라도 약정한 가격에 살 수 있는 권리를 콜 옵션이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사는 거에 관련되는 거고요. 풋 옵션은 어떤 자산이 시점에서 하락하더라도 그 약정한 어, 가격에 팔 수 있는 권리, 이거는 파는 거에 관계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옵션은 권리이기 때문에 어, 이 콜 옵션, 풋 옵션 매수자는 행사하지 않고 포기해도 된다고 합니다. 그런데 손실은 본인이 감수한다고 그랬죠. 그런데 이 옵션은 보유 기간에 제한이 있다고 합니다. 어, 이 제휴, 어, 보유 기간에 제한이 이렇게 있는데 이 기간 코스피 이백을 추종하는 콜 옵션, 풋 옵션은 만기가 한 달이고요. 옵션은 권리금을 주고 얻기 때문에 포기하면 투자한 돈을 모두 잃을 수 있다는 그런 단점이 있으니 어, 잘 생각하고 투자하시길 바랍니다. 네, 오늘 옵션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요. 옵션은 권리, 권리를 이야기하는 겁니다. 그래서 자신이 물건을 팔거나 사거나 할 때 그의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것, 즉 어, 콜 옵션은 어떤 자산이 상승하더라도 약정 가격에 살 수 있는 권리를 말하고 풋 옵션은 하락하더라도 약정한 가격에 팔 수 있는 권리를 이야기합니다. 어, 이 옵션 같은 경우는 굉장히 신중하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본인이 포기해도 되지만 그 포기에 따른 거는 감수해야 되고 보유 기간에도 제한이 있으니 이걸 잘 염두에 두고 어, 투자하시길 바랍니다. 네, 오늘은 옵션에 대해서 말했는데 두 가지 콜 옵션, 풋 옵션에 대한 이야기를 하였습니다. 네, 여러분 오늘 어, 저와 함께 십팔 일차까지 갔습니다. 네, 십팔 일차까지 갔습니다. 어, 여러분들 어, 늘 어렵지만 그래도 계속해서 꾸준하게 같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